마가복음 13장 22절입니다. <clears throat> 개역성경요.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한 백성을 미혹해 하려 하리라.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주님은 분명하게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거짓 그리스도가 많다고 합니다. 현대종교연구소에서 그래요. 우리는 여기서 자신이 거짓에 속한 사람이 아닌지 여섯자가 아닌가요? 먼저 돌아봐야 합니다. 나 자신이 거짓을 알면서도 속이는 사람이 되면 구원에서 멀리 있는 사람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좀 약하게 썼지만 나 자신이 거짓 선지자인지 아니 거짓 목사인지 이런 걸 알아야 한다요. 예? 그 말이에요. 나 자신이 <laughs> 성경으로 사람을 속이는 거짓 목사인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사와 이적을 행할 것이다. 그렇다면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의 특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주님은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 역시 기사와 이적을 행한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가짜 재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가짜를 그리스도로 오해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기사 테라스는 놀랍고 신기한 것이며 이적은 세메이온이라고 발음해요. 신호 또는 표시를 말합니다. 이는 보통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데 거짓 선지자나 거짓 그리스도가 놀랍고 신기한 일을 통해서 자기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표시하는 것으로 거짓이 참인 것처럼 위장하고 속이는 것입니다. 거짓은 참의 자리에 설 수 없습니다. 그런데 거짓이 참의 자리에 서게 된다는 거죠. 나와 여러분의 마음은 참이 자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나와 여러분의 마음에 거짓이 자리한다면 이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자리한 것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거짓이 그 마음에 자리하면 그는 멸망의 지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인간이 어리석은 것은 신기한 일을 당하거나 또는 어떤 성경에 기록된 신호를 하면 모든 정황을 무시하고 그것에만 집중하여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미리 알 수 있도록 주님은 제자들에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유혹하는 거짓과 진실을 섞어 놓은 것입니다. 유혹은 거짓과 진실을 섞어 놓은 것이에요. 그러므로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일은 거짓과 참이 섞여 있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만약 99개가 참이고 하나가 거짓이라면 요 거짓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온전한 것입니다. 하나도 빠짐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리를 믿는 그리스도인은 온전함을 향하여 가는 거죠. 그러나 삶의 과정에서 진리가 아닌 거짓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삶의 과정에는 진리가 아닌 거짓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맞죠? 그리하여 진리인 그것이 보이게 되면 그리고 유혹되어 넘어지게 됩니다. 이러므로다 그래. 이러므로 진리인 그것이 보이게 되면, 이러므로 거짓이 있어도 진리인 것이 보이게 되면 그리고 유혹되어 속아 넘어가요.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혹되어 속아 넘어가게 돼요. 사실 인간이 공부를 통해서 얻게 되는 그것은 뭐예요? 거짓을 구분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공부는 진리를 찾는 것이 공부죠. 그죠? 그렇죠? 찾는 것이 공부입니다. 공부 잘한 사람은 거짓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요즘은 공부를 잘한다고 시험이란 과정을 통과하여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아는 것을 통해 모르는 백성들을 속이는 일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그 길을 잃게 하려고. 결국 이단의 이적은 제자들이 되었던, 오늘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길을 잃게 만들고 자기 삶이 아니라 다른 존재의 삶으로 살게 합니다. 이단의 중심은 그 마음이 거짓이기에 거짓이 드러납니다. 이는 모든 구원받지 못하고 사탄의 지배 아래 있는 사람에게서는 그 마음 중심이 사탄이 심은 거짓에 의해 더러운 것이 나옵니다. 에베소서 4장 31절 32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사는 것은 하나님 말씀의 보호와 인도와 자신의 참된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거짓된 다른 존재의 삶을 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요. 예수를 정확히 이해하고 바로 알게 되면 자신의 바른 삶이 보입니다. 우리는 이 바른 삶을 살기 위해 예수를 믿습니다. 스스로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자기에게서 거짓이 없음을 확인하면 됩니다. 스스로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자기에게서 거짓이 없음을 확인하면 됩니다. 성경의 거울로 자기를 바라보고 거짓이 드러나면 그 거짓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주일 예배에 확인할 그것은 자기에게 있는 거짓을 찾아 제거하는 것입니다. 찾는 것이고 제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른 삶이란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연적으로 정하신 그 일을 하나님이 허락한 시공에 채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할 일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할 일이 있어요.
만약 사탄의 유혹할 일이, 만약 사탄의 유혹에 숨겨진 거짓에 속으면 자신의 그 길을 방해를 받게 되고 방해하게 됩니다. 그는 자기 일을 하지 못하고 아무 가치 없는 일을 하면서 고생만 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맡긴 자기 일을 하지 못하기에 타락의 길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타락의 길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타락한 자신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구원받는 그 길을 회복해야 합니다. 이 구원받는 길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찾을 수 있도록 준비하셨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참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중심의 옛사람이 죽었다는 것을 믿고 옛사람의 거짓이 죽은 그 마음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 말씀이 주로 생명으로 거듭나 자리하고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그 택한 백성, 사단이 이같이 거짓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혹하는 자들은 하나님 백성들입니다. 사탄에 속아 자기들이 유혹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탄에 속한 자들은 사탄이 유혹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은 사탄의 노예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지 않고 사탄의 지시를 따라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거짓 그리스도를 통해 이적을 드러내고 기사를 행하게 하여 하나님 백성을 유혹하여 가능하면 하나님 백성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놀랍고 신기한 표시로 이적을 드러내는 이단들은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이러므로 많은 그리스도인이 유혹되어 이단에 속해 있죠. 지금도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22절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은 기사와 이적을 행할 것이다. 그 길을 잃게 하려고 가능하면 그 택한 백성을, 가짜가 택한 백성을 기사와 이적으로 그 길을 잃게 합니다. 유혹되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